안녕하세요. 마마랜스입니다. 오늘은 몸판 또는 소매를 줄일 때 사용되는 부호의 진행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 부호들은 일본 서적에서 사용되는 부호인데요. 모양에 따라 필요한 코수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. 이 부호들은 대부분 겉뜨기 면에서 진행이 됩니다. 디자인에 따라 부호를 조금씩 다르게 작성하는데요. 마마랜스에서는 보통 3코 또는 4코를 사용하는 방식을 자주 선택하는 편입니다. 먼저 기본이 되는 두 코를 가지고 줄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도안상 오른쪽과 왼쪽의 부호인데요. 처음 한 코는 그냥 빼주시고요. 그 다음 한 코를 떠서 뒤에 있는 코를 앞으로 씌워주세요. 디자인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은 겉뜨기를 쭉 해주시고 마지막 두 코가 남았을 때 두 코를 함께 떠줄게요. 마지막 두 코가 남았을 때 함께 떠주시면 돼요. 안뜨기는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시 겉뜨기 면에서 처음 한 코는 빼주시고요. 그 다음 한 코를 떠서 뒤에 코를 앞으로 씌워주세요. 디자인에 따라 진행을 해주시고요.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두 코가 남았을 때 두 코를 함께 떠서 보여주시면 양옆에 코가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지면서 줄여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이번에는 세 코를 가지고 줄이는 방법입니다. 도안상 오른쪽과 왼쪽의 부호를 보여드릴게요. 처음 한 코는 겉뜨기로 떠주시고 그 다음에 있는 한 코를 빼서 다음 코도 떠주신 후에 뒤에 있는 코를 앞으로 씌워줄게요. 마찬가지로 디자인에 따라 가운데 코들을 쭉 떠주세요. 마지막 세 코가 남았을 때 두 코를 한 번에 뜨신 후 나머지 한 코도 떠주세요. 그 다음 안뜨기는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돼요.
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처음 한 코는 겉뜨기로 떠주시고 한 코 빼서 한 코를 뜬 후 뒤에 코를 당겨서 씌워주시고 가운데는 디자인에 따라 나머지 세 코가 남을 때까지 진행을 해주세요. 마지막에 세 코가 남았다면 두 코를 함께 떠주시고 마지막 한 코를 겉뜨기 해주시면 돼요. 보시면은 처음에 두 코로 진행을 했을 때와는 다르게 처음 초 코가 겉뜨기로 진행이 되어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마지막 네 코를 가지고 줄이는 방법입니다. 마찬가지로 도안상 오른쪽과 왼쪽의 부호입니다. 처음 두 코는 겉뜨기로 떠주시고 그 다음 한 코는 빼서 다음 코를 뜬 후 씌워주세요. 마찬가지로 디자인에 따라 가운데 코를 떠주신 후 마지막 네 코가 남았을 때 두 코를 함께 뜨신 후 나머지 두 코를 겉뜨기 해주세요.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처음 겉뜨기는 두 코로 뜨신 후 씌워주시고 마지막 네 코가 남을 때까지 떠주신 후에 두 코는 함께 겉뜨기, 나머지 두 코 겉뜨기. 보시면 저희가 앞부분과 끝부분에 겉뜨기를 세워주는 이유는 앞판과 뒷판, 소매 등 나머지 피스들을 연결하실 때 더욱 쉽고 깔끔하게 완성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앞에 코를 세워줍니다. 이상 코 줄이기에 대한 부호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